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미니특강 아홉 번째 시간이에요. 그래서 산과 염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최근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바닷물의 산성화, 여기에 대해서 제가 좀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자, 바닷물의 산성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 아, 여기에 이제 산성비가 내리면 이제 여기 H 플러스 때문에 그렇게 해서 고기들이 다 죽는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되게 많은데, 그거보다 조금 더 심각한 어떻게 됩니까? 여러 가지 현상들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뭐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산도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하도록 하죠. 자, 우리가 앞에서 acid와 베이스를 얘기를 했는데, acid는 산을 얘기를 하는 거고 베이스는 염기, 즉 여러분들이 알칼리성이다 이렇게 이제 알고 있는 것을 좀 더 큰 굴레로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것을 우리가 베이스, 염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어떻게 됩니까? 물의 피에이치는 칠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하죠. 그래서 피에이치는 우리가 산도를 측정하는데 간단한 정수로 나타내는 척도예요. 그래서 피에이치 칠을 우리가 기준으로 해서 순수한 물을 중성이다 이렇게 이제 잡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어떻게 됩니까? 얘들이 산성으로 가는 거 한번 보실까요? 뭐 사람의 혈액이라든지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피에이치 한 칠 점 오. 우리가 많이 피곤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피에이치 칠 점 오보다 조금 감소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피곤하게 되면 젖산이라든지 또는 어떻게 됩니까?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커지게 되거든요. 이산화탄소가 물에 녹으면 산성이 돼요. 탄산음료 아시죠? 그래서 이런 탄산들을 만들게 되기 때문에 얘들 어떻게 됩니까? 피에이치가 조금 낮아지는 형태. 그래서 우리가 피곤하지 않을 때는 대략적으로 한 칠 점 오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베이킹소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됩니까? 얘들이 팔 점 오 정도. 그래서 얘들은 물에 녹아서 염기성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세제 같은 표백제 같은 이런 애들도 어떻게 됩니까? 얘들이 가면 갈수록 굉장히 강염기. 그래서 요걸 알칼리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됩니까? 좀 더 큰 굴레로 얘기하면 염기성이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금방 언급해드린 것들은 모두 다 염기성에 대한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산성에서 우리가 보면 피에이치가 맞죠? 비가 피에이치가 우리가 하늘에서 내리는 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이 피에이치가 오 점 오 나와 있는데, 얘들 같은 경우에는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꼭 있어야 되죠. 너무 많으면 안 되는데 조금이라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뭐 식물이 광합성을 하고 산소를 내뱉을 수 있겠죠. 그래서 얘들이 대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피에이치가 오 점 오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와인 같은 경우에는 안에 어떻게 됩니까? 타르타르산이라는 어떻게 됩니까? 얘들이 포도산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 포도산 때문에 사 점 영 정도 되고, 레몬주스 같은 경우는 안에 시트르산 때문에 얘들이 어떻게 됩니까? 피에이치가 이까지 떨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요런 이제 산성과 중성과 알칼리성에 대한 여러 가지 형태를 제가 봐드렸고요. 그죠? 그래서 얘들 같은 경우는 우리 물 분자가 어떻게 됩니까? 얘들이 나뉘어지면 H 플러스랑 오에이치 마이너스 요런 형태로 나뉘어질 수 있고요. 이렇게 나뉘어지는 경우는 극히 드물고, 그래서 어떠한 어떻게 됩니까? H 플러스를 많이 들고 있는 애들이라든지 오에이치를 많이 들고 있는 애들에 의해서 얘들이 산성이다, 염기성이다, 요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뭐 산성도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렸고요. 제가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그런 어떻습니까? 그 주제, 바닷물의 산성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바닷물의 산성화 같은 경우에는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있기 때문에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가 바닷물에 녹아 들어갑니다. 그러면 바닷물에 녹아 들어가게 되면 얘들이 아주 극소량 녹게 되는데요. 그래서 얘들 같은 경우에는 얘들이 물에 녹아서 뭘 만들게 되고 탄산이라는 에이치 투 씨오 쓰리라는 탄산을 만들게 되고, 이 탄산이 H 플러스와 그 다음에 어떻게, 그러니까 H 플러스를 내놓고요. 이제 탄산수소 이온이라든지 또는 탄산 이온 형태로 밖으로 이제, 이제 해리를 해서 이온들이 밖으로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러면 바닷물 안에는 탄산 이온도 있고 탄산수소 이온도 있고 이렇게 이제 되는데요. 그러면 이 탄산 이온을 이용해 가지고 산호초라든지 또는 물고기라든지 이런 애들이 어떻습니까? 탄산 이온을 이용을 해 가지고 자기네들이 어떻습니까? 그 껍질, 맞죠? 그 산호 같은 경우에는 조개 껍질이라든지 또는 어떻습니까? 산호의 껍질이 주성분이 탄산칼슘이에요. 그래서 그런 탄산칼슘을 형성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칼슘과 그 다음에 탄산이온을 같이 받아들여 가지고 씨에이씨오쓰리라는 탄산칼슘을 만들 수 있습니다. 딱딱한 조개 껍질과 산호 껍질이 그걸 얘기를 하는 건데, 근데 중요한 건 어떻게 됩니까? 얘들이 바닷물이 산성화가 된다. 즉 산성비가 많이 내려버린다. 그렇게 돼버리면 H 플러스가 너무나 과도하게 많아져 버리니까, 맞죠? 산성비에 포함되어 있는 게 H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얘들이 H 플러스가 많이 포함이 되면 얘들이 H 플러스하고 탄산하고 같이 합쳐가지고 탄산으로 바뀌면서 이산화탄소가 도리어 밖으로 날아가 버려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바닷물 속에 탄산 이온 자체가 부족하게 될 거고, 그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산호초라든지 조개 껍질 이런 것들을 만들 수가 없는 상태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산호초에 대한 어떻게 됩니까? 먹이, 먹이라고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어떻게 됩니까? 산호초의 외벽을 둘러싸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성분들을 합성을 못하게 되는 이런 형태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산호라든지 그런 것들이 옛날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줄어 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죠? 그래서 제가 적어놓은 거 이런 것 보이죠? 그래서 제가 설명한 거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물에 녹아서 탄산을 만들 수 있는데, 이 탄산이 H 플러스 내놓고 탄산 이제 수소이온이라든지 탄산이온으로 이렇게 이제 해리를 하는 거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산성비가 내려버리면 얘들이 되리어 밖으로 다 날아가 버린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얘들이 칼슘이 이제 요런 어떻게 합니까? 탄산칼슘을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산호라든지 조개라든지 이런 애들이 어떻게 됩니까? 쓸 수 있는 그 양이 그 절대적으로 부족해지고 점점 개체수가 감소하고 있다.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됐나요? 자, 미특강 아홉째 시간 여기까지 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에 열 번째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